안녕하세요 여러분, homi농장 호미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 왔거든요. 현지인들이 가는 맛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주시 고산서 일길에 있는 뼈 해장국집입니다. 앞집에는 기름 짜는 집이 있더라고요. 할머니들이 여덟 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어요. 이야기를 나누시는 어른들의 모습이 정겨워 보였습니다. 자, 이제 식당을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 보니 정말 현지인들이 앉아서 맛있게 음식을 드시고 계셨어요. 왁자지껄. 저희도 한 테이블 잡고 앉았답니다. 저희는 닭 육개장과 접짝뼈국을 주문했답니다. 닭 육개장에는 통통한 제주산 고사리가 듬뿍 들어있었고 맛은 구수하니 시원했답니다. 또 다른 메뉴 접짝뼈국. 발음하기가 좀 힘들었지만 맵지 않은 뼈 해장국이었습니다. 특이하게 익은 무채가 위에 얹어 있더라고요. 한 숟가락 떠보니 와, 진한 국물 맛이 입안에서 사르륵 녹습니다. 한참을 정신없이 맛있게 먹었는데도 양이 정말 많아서인지 저희는 좀 남겼답니다. 뼈가 여섯, 일곱 개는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수월봉을 구경하고 들른 음식점인데 정말 맛이 있어서 소개하는 겁니다. 수월봉이나 차귀도 쪽을 여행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러보세요. 여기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homi농장 호미팜이었습니다.